안녕하세요, 제이엘마그네트입니다. 오늘은 초강력 영구자석 네오디움 자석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네오디움 자석은 보통 은색 색상의 다양한 사이즈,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영구자석인데요. 이제 계속적으로 자력이 발휘하는 영구자석 중에서 가장 강한 자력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작은 소형 타입부터 뭐 큰 대형 타입까지 여러 가지 이제 사이즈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 이천오백에서 오천 가우스의 굉장히 강한 자력을 가지고 있고요. 원형, 사각형, 링형, 사라형, 구형 등 굉장히 다양한 기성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하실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요. 네오디움 자석은 이제 기성품 이외에도 원하시는 사양으로도 제작이 가능해요. 뭐 원하시는 뭐 형상이라든지 또는 가우스 조건, 등급, 뭐 외부 케이스, 그, 아, 자석 컬러를 뭐 다른 식으로 해서 코팅 처리를 하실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네오디움 자석은 위아래 상하 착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용도에 따라서 다극 착자로도 제작이 되고 있어요. 일반 링형이 아닌 이렇게 C형, 반달 모양의 C타입도 제작이 가능하고요. 사다리꼴형 이런 식으로, 또는 이제 은색이 아닌 검정색 또는 금도금으로 해서 다른 코팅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까 제가 안내드린 것처럼 상하 착자로 구성이 되는 부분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께를 기준으로, 두께를 기준으로 이제 상하 착자로 극이 나뉘는데 용도에 따라서 한 면에 다극으로 또 제작이 가능해요. 일상생활에서부터 산업용, 공업 현장에서도 굉장히 사용되고 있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강한 네오디움 자석 간단한 소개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필요하신 내용 참고하시고 다른 제작품 또는 문의사항 있으시면 별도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이엘 마그네트였습니다.